아, 일 킬로미터 남지도니 전봇대에 보니까 칠보산이라고 표시가 되네. 아, 여기가 떡바위네. 아, 칠보산 입구인 것 같습니다. 떡바위네요. 보니까. 아, 아스팔트 길로 제가 한 일 킬로미터 올라왔어요. 쭉 보니까 청석재, 칠보산, 활목고개 쭉에서 쌍곡폭포로, 쌍곡휴게소로 내려오겠습니다. 아, 음. 입구 위치가 그러네. 송림펜션 할머니 민박집 이렇게 되어 있네. 네. 자, 와, 떡바위로. 자, 칠보산을 또 즐겨봅니다. 와! 들머리 시작부터 이 계단에 이 <laughs> 뭐 오작교 같은 게 나타나네. 어, 보니까 <laughs> 이 밑이 이, 아, 그 소금강 유명한 쌍곡 계곡이네. 아, 아, 멋지네. 예, 쌍곡 계곡입니다. 아, 밑에 물놀이를 하고. 오, 멋지네. <laughs> 보트도 타고. 예, 쌍곡 계곡은 제가, 제가 보기에는 보배산하고 칠보산하고 이제 저, 저, 오늘 금방 제가 즐겼던 군자산, 예, 산, 그 밑에 계곡으로서 이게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 계곡, 그 이게 아름다운 계곡, 이게, 이게 괴산에서 제일 경이라고 합니다. 이야. <laughs> 저도 칠보산 갔다 내려와서 붕덩 즐겨야겠죠. <laughs> 네, 괴산의 일경이라고 하네. 어, 멋지다. <laughs> 등산 즐기고 와서 저도 풍덩 하겠습니다. 이 빽빽대 후덥지근한 날씨에 하루에 일백 대 일 플러스 두산을 <laughs> 완등하려니 진짜 힘드네. 칠보산에서 보석이 있는지 꿈을 안고 한 걸음 한 걸음 오릅니다. 멋진 소나무들이다. 이야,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게 이게 보석이 아닐까 싶네.
칠보산도 끝까지 오르면 이 멋진 풍광을 볼 수가 없고 계속 오르면 이어지네요. 아, 오르면 저 전망을 바라보네. 저기가 군자산 보해산이요. 제가 조금 전에 올랐던 곳입니다. 아, 메링바리가 칠보산 정상에 도착했네요. 칠백칠십팔 미터네. 아, 보석이 얼마나 많을까 기대감에 <laughs> 올라왔는데 <laughs> 진짜 제가 보기에는 이 보석이 이, <laughs> 저 이 아름다운 전망을 보여주는 게 이 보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아, 떡바위에서 제가 이 점 칠 킬로미터 올라왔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리네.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진짜 한 시 십 분에 출발했네. 너무 더워요, 날씨가. 아, 이, 이걸, 아, 칠보산은 산 높이가 보니까 칠백칠십팔 미터인데 쌍곡계곡을 사이에 두고 군자산과 마주한 하네요. 보니까 불교 일곱 가지 보물인 보니까 금, 은, 산호, 바다 조개, 만호가 석영이라고 하네요. 파리는 수정이라고 그러죠. 진주처럼 아름답다 하여 칠보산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 제가 <laughs> 올라가니까 진짜 풍경이 너무 아름답네요. 진짜 칠성봉이라는 말을 칠보, 칠, 어, 칠보산이라는 말을 어, 붙여도 될 만한 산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주위에 제가 조망을 한번 더 즐겨보겠습니다. 힘이 드니까 자꾸 손목이 오르네. 아, 여기 보니까 칠보산 경관이네. 자, 보니까 이쪽이 장성봉이네요. 구백십오 미터. 아, 엊그제 같은 대야산 저기 보이네. <laughs> 저기 보니까 옥녀봉이 있고 제가 아까 갔다 온 군자산이 보이네.
아유, 그러네요. 쭉. 아, 여름 위험해서 못 나가게 해놨네. 아, 야, 서울에서는 그, 그 세멘 빌딩 아파트 숲만 보이는데, 아, 칠보산 정상에서는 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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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만 쫙 보이네. 아, 참 즐겁습니다. 예, 불교에서 어, 칠보산이라는 말을 일곱 가지 보석에 예, 해당될 만하네요. 제가 오름에 그 힘든 코스라 그걸 터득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시간이 없어요. <laughs> 이만 즐기고 하산해야 됩니다. <laughs> 서울 올라가야죠. 아, 예. 자연이 진짜 주는 이 아름다움에 그 누굴 위해서 돌탑을 쌓겠죠. 소원을 빌었겠죠. 저도 그 마음입니다. 쌍곡계곡, 쌍곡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칠보산아, 늘 감사한다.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예, 불교에서 말하는 일곱 가지 보석은 이 자연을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게 이 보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멋집니다. 오.
이 아름다움 보세요. 살아천년 죽어천년 이 고목이 이 아름다움을 제가 선사하네요. 오, 맨발이가 지나다가 이 진짜 진주처럼 풍광이 아름다운 곳에서 멋진 세 분을 한 만났네요. 아, 제가 보니까 어, <laughs> 칠보산 어때요? 멋지죠?
아, 좋습니다.
아, 예, 짱이죠?
아, 바위와 소나무들이 그냥 쫙 조화를 이루고 아주 아름다운 풍광을 연출하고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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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역시 우리 대한민국의 산하가 아름다움에 그 진짜 좋은 산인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이 태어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늘 건강하시고요.
예.
예, 예. 어, 저 보세요. 저기에 용오름이 막 구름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네요, 저게.
와, 신비하게. 오, 이야. 역시 고목은 죽어서도 천년, 살아서 천년이네요. 참 아름답네. 한 소나무 가지에 한 가지는 죽고 한 가-, 그 위로 뻗은 가지는 살아있네. 어, 신기하네. 어. 활목재에서 하산길은 참 경로가 참 좋네요. 아, 쉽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네, 이 지쳐있는 몸이라 힘들게 마찬가지입니다. 아, 칠보산에서 제가 이 킬로미터 내려왔네. 절말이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 아휴. <laughs> 징검다리로 좀 가겠습니다. 시원하고. 아, 물줄기는 없네요. 오, 알탕하고 싶네.
아유, 그래서 일단 내려가다 보면 또 땀 나는데 더 내려가야지. 쌍곡 폭포는 출입 금지로 되어 있네. 내려가서 볼 수 없네. 위에서나 봐야겠다. 시원한 폭포 소리. 그래, 그래, 그래. 음. 쌍곡 폭포로 못 내려가게 해서 출입 금지가 됩니다. 아, 보고 갑니다. 이 사진으로나마 보겠습니다. 쌍곡 중 제일 칠곡으로 팔 미터의 반사를 타고 흘러내리는 물이 마치 여인의 치마폭처럼 약 뭐 육백육십 제곱미터의 넓이로 흘러 간단함을 썰게 할 정도의 시원함을 주네. 야, 야, 육지 계산 이게 쌍곡계곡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그 계곡, 아름다운 계곡, 쌍곡계곡. <laughs> 소금강 답네요. 이야. 맨발이가 <laughs> 즐기다 보니 이 산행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어, 백대명산 칠보산, 어, 백대 플러스 군자산을 연계해서 산행을 즐기다 보니 산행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아, 이 떼약볕에 진짜 제가 교훈을 얻은 것은 꼭 산을 하나만 타고 이 아름다운 쌍곡계곡에서 즐겼으면 합니다. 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산우님, 어, 이 너무나 더워요. 이 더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게 잘 아, 더위를 이겨내시고 산우님 늘 건강하게 잘 <laughs> 하시고 행복하시고 늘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맨발이 와!